세계 청소년들이 모인 새만금이 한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수 언론에서 새만금 잼버리 대회를 생존체험과 국가망신으로 규정하며 준비 부족과 운영 미숙 등을 꼬집고 있는데요. 정치권은 여야가 나뉘어 책임 공방을 벌이고 정쟁의 도구로 삼는 분위기입니다. 여기에 SNS에선 대회 중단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도배되고 있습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새만금 잼버리를 다루고 있는 기사들입니다. 국가망신, 상한 달걀 등이 눈에 띕니다. 폭염과 준비 미흡, 온열질환자 속출 등의 기사도 이어집니다. 정치권에서는 여야가 갈라져 책임 소재를 묻습니다. 전 정권을 탓하는가 하면 현 정권을 비난하기도 합니다. 사회단체와 노동단체는 잼버리의 당장 중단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SNS에서도 잼버리가 이슈입니다. 우려와 걱정이 도배돼 있고 중단 목소리가 곳곳에서 보입니다. 유튜브 등에서는 자극적인 내용으로 잼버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려와 걱정인 것처럼 보이지만 혐오와 불안을 조장하는 모습입니다. 다행히 정치권에서 뒤늦게 잼버리를 정쟁 수단으로 삼지 말자는 자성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정부는 냉동차와 텐트, 폭염을 피할 수 있는 여러 지원을 약속했고 예비비 등 예산이 세워졌습니다. BTV 뉴스 박원기입니다.